SLBS 스튜디오는 강남 삼성 삼 층에 위치한 곳으로요. 컴팩트하지만 다양한 경험을 즐기실 수 있는 저희만의 새로운 공간입니다.
저희 비스포크 스튜디오에는
다양한 스티커, 테마 등이 준비되어 있고 고객님만의 문구, 이니셜과 같은 custom이 가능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만족스러운 custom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추후에는 강남 삼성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여러 collaboration을 출시할 예정입니다.
에스엘비에스는 다양한 콜라보를 해봤지만 스키즈는 이번이 처음이었어요. 어떻게 다가갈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. 아무래도 너무 기교를 넣거나 낯선 디자인을 하는 것보다는 팬분들이 쉽게 다가오실 수 있는 근본에 충실한 디자인을 하게 되었습니다.
삼성 강남은 플래그십 매장으로 미디어 아트, 카페, 교육, 그리고 세상에 단 하나뿐인 케이스를 제작하는 customizing이 가능한 SLBS 스튜디오와 함께하는 매장입니다.
삼성 강남은 문화와 tech의 중심지입니다. 삼성과 에스엘비에스는 새로운 모바일 경험의 놀이공간으로 한국의 랜드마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.